하루를 여는 기도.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삶이 되게 하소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2000년 전에 기록된 하나님 말씀이 오늘 내 삶의 길과 진리임을 기억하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의 유효기간은 영원이라는 것을 놓치지 않게 하소서. 상황에 따라 말씀을 수정하는 삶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내가 알고 있는 대로 결정하기보다 하나님이 알려주신 대로 따라가는 삶이 되게 하소서. 내 생각이 기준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게 하소서. 내 생각과 경험보다 하나님 말씀을 먼저 생각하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삶이 되게 하소서. 크고 작은 결정을 할 때 세상이 하는 말에 귀 기울이기 전에 하나님께 집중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말씀보다 앞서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서서 말씀 붙들고 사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내 삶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